화음이 앞으로 좀 당겨봐. 화음이 앞으로 좀 당겨봐. 화야, 야, 화랑 가리지 마봐. 화음이. 화야, 화음아 봐봐.
벌써? 하야, 뭘 어떻게 해야 돼? 너 손에도
드론. 유생행렬단 이제 옷 받으러 왔는데 사람들이 이미 많이 와 있네요. <laughs> 엄마가 제일 웃긴데?
그럼 안 찍을래.
밝은 데로 좀 나가볼까 이제? 딴 애들 있는 데로? 초등학교에 유생들이 그냥 엄청 많네. 화랑이 어디 갔지? 유생들이 청근심하고 있음. <laughs> 겁나 귀엽네 애들이 이거 하고 놀고 있으니까. 귀여워. 화랑 안 올라가?
왜?
그게 아니라 여기서 올라가려고 하는데 아빠가 들고 있어.
어. 좋아. 꽃 줘봐. 야, 나 꽃 다 줘. 올라가봐.
아가 또 풀렸네.
응, 올라가봐. 유생들도 놀아야지. 유생들도 좀 놀아야지. 잘하네. 어. 꼬마 유생.
엄마 나도 저거 해보고 싶어.
꽃 주고 가, 꼬마 유생. 화랑이 때문에 단체를 못 찍었네.
사랑이 어딨어?
여기.
원숭이!
여기 속에 있어, 여기. 여기 속에 있어.
아빠 나 이거 해보고 싶어.
해. 화랑.
너무 많이 와.
안녕.
꼬마 유생 놀이. 해봐.
무서워.
해봐, 해봐, 해봐. 오! 야, 몸이 가벼우니까 한다, 화음이. 근데 못 내려와. <laughs>
엄마 나 이거 봐봐.
야.
하나 올라가자. 이거 왜 이리 길대?
떨어졌어.
엄마.
화랑이도 해봐.
나 여기 위에 올라가려고 가요. 네.
출발, 여기까지. 출발. 으쌰. 으쌰. 오, 세 칸, 세 칸. 화이도 알아?
나 끝났어.
잘했어. 또 힘내. 끝까지 갈 수 있어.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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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못하겠어.
포기. 뭐야. 두 칸 뭐야. 가자, 우리 저기 놀이기구 있는 데 가서 우리 단체 사진 찍자. 화음이 올라갔어? <laughs>
까꿍.
<laughs>
까꿍. 야, 얘들아. 까꿍. 나는 배나무에 매달려 있는 모습 하고 있어.
유생들이 많아. 이것은 유생도시락, 크로와상 샌드위치랑 마들렌 뭐 이런 거.
자,
사과 주스.
맛있다 이거.
망고주스.
안에 오이랑 토마토랑 상추랑 햄이랑 치즈가 들어있어.
많이 먹어.
망고주스 어딨어?
언니, 철푸덕 앉아.
저 구독 알았어. 미미 엄마 옆에.
바닥에 앉아.
아니야.
앉아 그냥.
앞에 있잖아. 근데 이거 한 번 먹으면 다 먹어야 되는 거잖아, 그치?
파랑 맛있어? 파랑이가 잘 어울리네.
응.
성균관 유생 이런 스타일이면 좋겠지 뭐.
우리 하나 놔두자. 엄마랑 나눠 먹자, 미미 이거.
나 물 먹을래.
왜 납도 다 먹게.
다 못 먹어.
너 먹어.
나 물 좀 먹어야 돼, 엄마?
그냥 놔. 우리 먹던 걸로 먹으면 안 될까?
<laughs>
정말 열심히 준비하셨던 것 같은데 오늘 행렬 정말 잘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끝났어?
있는데요. 오늘 능행차를 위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여주셨습니다. 네, 오늘 능행차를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주셨습니다. 유생 한복을 입고
<laughs> 계속되는 NG. 안 보여.
아빠.
아니야, 인터뷰 출동, 인터뷰. <laughs> 애들 장난 아니다. 애들한테 붙었어 지금 인터뷰. 인터뷰 못해. 파랑!
유생행렬단 분들 저희 도열하겠습니다.
파이야!
손기름, 김민성, 김한림, 백준열, 신진철, 안지훈님입니다.
네. 야, 유생행렬단 한 200명이어가지고 사람 되게 많네. 파마 여기 봐봐. 파마 아빠 봐봐. 뭐뭐뭐 있어 옷에?
옷에
호패. 호패도 있다. 이거 호패. 이거 패드 있어 봐봐. 배에는 뭐라고 써있어? 화성 100만과 함께? 가방에 뭐 들었어?
박하님,
이것만.
아니 안 보여줘도 돼. 오케이 알았어. 선글라스 들었다고?
선글라스 무슨
네, 제 옆에 서실게요.
<laughs> 알았어. 화랑, 선글라스 꼈어?
윤수민님,
<laughs> 화랑이가 제일 잘 어울린다. 어, 이거.
나는 여자여서 선글라스 안 썼어.
그래, 선글라스 그랑 무슨 상관이야.
야, 여자가 선글라스랑 무슨 상관이야? 아빠가 말했어. 또 하지 마.
막간을 이용한 쉬는 시간에 게임 중. 14번, 14번, 우리 아직 멀었어. 우리 30몇 번이야. 어. 자, 저기 줄 다 서면 우리 가자, 이제. 휴. 빨리 해만. 화음이도 하네. <laughs> 누가 덩실덩실. 와! 얘들아, 여기 좀 봐줘. 여기 좀 봐주라. 화음이는? 화음이도 봐, 화음이 보라 그래. 화음이 제일 열심히 하네.
아, 아파.
잘했어. 애기들 아니야, 애기들? 저거 뒤 우리가 따라가는 건가 보다. 정조대왕 능행. 아유.
진짜 나가야 돼? 뭘? 지금 진짜 나가야 돼?
말 올라가자, 이렇게.
아니, 저 행렬단 뒤인 것 같은데요?
온다, 온다, 온다. 야, 뭐야. 말이랑
나가서.
다음. 모두 다 덩실덩실, 모두 다 덩실덩실. 하나 좀 비켜봐. 좀 뒤로 좀 나가봐. 됐어. 마음이 잘한다. 한 번 더? 또. 아, 가. 시민들이 엄청 많이 나와 있네.
가운데 턱 걸려. 왜 글로 가?
드론이다.
음.
꽃가루다. 김가루다.
김가루?
김가루다.
김가루?
김가루다.
누가 김가루를 뿌렸어?
김가루다.
우와, 대박 대박. 오, 쭉쭉 빠질한다. 오. 오. 빨리 가, 빨리 가. 이게 크다. 저기 우리 앞에 퍼포먼스 하는 데인가 보다. 저 앞에가. 여기가 우리 푸드코트 먹는 데인가 보다. 여기가. 와, 행사 되게 크게 하네. 행사 진짜 크게 한다. 와, 화이야. 와. 일단 자, 네. 되게 길다. 야, 화랑아, 행렬 되게 길다, 그치? 행렬 엄청 길다, 그치?
하랑아, 이거 좀 들어줘봐. 엄마 음악 한번 들어.
시타대. 이제 코로나 끝나가지고 행사를 다 세게 하네. 저 나무에 나무 쳐, 나무. 야야야, 그렇게 어깨 위에까지 들지 마. 다쳐, 다쳐, 다쳐. 저 위다 화음이 줘봐. 어, 그렇게만 쳐. 화음이 한번 줘봐. 오, 화음이도 들 수 있어? <laughs> 화음이 들 수 있어?
못 들겠지.
비켜, 비켜, 발 찍는다. 비켜, 비켜, 발 찍어. 화음아, 우리 안에 이거 해보지 왜? 평민 풍경. 평민 풍경이 좀 인기가 없네. 의금부 풍경. 뻥튀기도 곡식으로 만들었으니까.
진짜 쌀인가?
몰라, 쌀인지 모르겠고. 콩인가? 진짜 이긴 하네? 아유, 절.
진짜 쌀 같은데? 냄새 나는데?
뻥튀기도 곡식으로 만들었으니까.
진짜 쌀인가?
몰라, 쌀인지 모르겠고. 콩인가? 진짜 이긴 하네? 아유, 절.
진짜 쌀 같은데? 아, 이거 팝콘 줘.
오. 역시 활의 민족.
여기 안에
많이 깼어, 화랑?
아유, 다리야. 안 돼, 진짜. 아유.
아니, 그만 주세요, 애기.
애기야, 너 보물 언제 발굴할래?
아무도 안 말고.
화랑, 화랑.
뭐 있어?
<laughs> 어, 발견했어.
너한다. 뭐 있어?
뭐 있어? 그게 뭔데?
그건 모르겠고 <laughs> 일단 파봤는데. 이거 파다, 파. 뭐가 있어? 보물이 두 가지 종류가 있대.
30원.
보여줘. 보여줘.
오이씨.
뭐가 있어? 동전인가?
야, 누가 여기다 보물 버리고 갔어.
어디? 차, 네. 그래서 하차 했는데 얘가 갑자기 치워버려가지고 뺏어버리니까 이거랑 나왔어.
이거 화랑이 그래서 한 5분 기다렸어. 얘네 살 찍느냐고.
아, 진짜?
잘 나오지 않았어, 근데?
이거 다른 액세서리는 다 가져도 된대.
여기 나왔다!
그래?
이거랑 달라, 상표 뽑으랑. 아, 죄송해요. <laughs>
알아봐. 집에 갈까? 가야
잠깐만.
뭐야? 어? 비오틴 레인코트도 받았어. <laughs> 준 건 아니지만 내가 받아옴.
응.
엄마, 내가 해볼게.
In my pocket.
화나면 자기. 아니야.
야, 아, 완성했어?
<laughs> 두 개 다, 이거 두 개나 나와?
뭐뭐 나왔어?
응.
하나는 접수, 하나는 엽전이고.
누가 나왔어, 엽전.
하나 엽전이고.
엽전 두 개.
엽전이 두 개야, 화음이는? 어.
깨졌다, 여기.
그래? 보물 찾는 척 하면서 언니 엄지손가락 깨.
뺐다!
언니 엄지손가락 깨면
이건 뭐지?
엄지, 언니 손가락, 엄지 발가락 만들어.
이게 뭐예요?
<laughs>
보석 나왔다, 보석!
뭐. 오, 대단한데?
내가 생각했던 보물찾기는 아니다.
나 보석하고 싶어.
어.
여기 하나 더 있어. 검은색 찾았어.
빨리 찾아. 마마, 언니 손가락, 엄지 발가락 만들었어?
아니야, 아직 안 만들어. 아, 나도 화랑이대로 다 해본다.
빨리 잡아달라 그래. 빨리 잡아달라 하고 엄지 발가락 만들어.
만들 거야?
오, 사파이어인가?
사랑이 왜 이렇게 좋은 거 많이 나와?
나 화랑이도. 여기 빨간색 보석도 나왔어.
사!
내가 뭐가 아니야.
<laughs> 사가 약간 부루마블 무인도 같은 거네.
얘 이렇게 했어, 봐봐.
아, 그렇게 해도 네가 하기 힘들어. 어떻게, 원하는 거 어떻게 나와, 그렇게 한다고. 2 좋다.
안 돼.
4.
안 돼. 안 나와라.
락이야, 락.
아.
왜 이렇게 잘 굴러가냐, 이쪽으로. 2 좋다.
나.